얼음 구멍 뚫고 앉아 생수한 모금 들이켜. 한 마리 두 마리 쏙쏙 빙어가 쏙쏙 올라오네. 목장갑 꼭 끼고서.
안녕하세요, 땅뚜의 주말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백곡지 이 탄, 저번에는 저기 참숯 참숯 전시관 쪽에서 낚시를 했는데요. 오늘은 여기 사정교 사정교 밑에서 오늘 낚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미 저기다가 보이죠? 예, 저기다가 텐트를 쳤고요. 자, 세팅까지는 완료가 됐고 구멍까지는 다 뚫어 놓은 상태입니다. 이제 가서 낚싯대를 펼치고 한번 해봐야겠죠. 아, 여기는 참숯 전시관과 달리 아, 주차 요건이 좀 많이 없어요. 그냥 옆에다 갓길에다가 이렇게 주차를 해놓고 다들 낚시를 하십니다. 오늘도 많이 들어오셨습니다. 자, 그럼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곡지 시작했습니다. 자, 넣자마자 넣자마자 자, 바로 한수 나옵니다. 역시 백곡지는 배신을 안 땡기네요. 힘이 지금 거의 육 미터가 나오고 있어요. 오 점 팔 미터. 또 넣으면 나옵니다. 넣으면 나와. 넣으면 나와. 오, 쌍거리. 자, 또면 넣으면 나옵니다. 넣으면 나와. 자, 계속 나옵니다.
얼음 구멍 뚫고 앉아 생수한 모금 들이켜.
커피 한잔 먹고 할게요. 아침에는 좀 짭짤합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쏙쏙 빙어가 쏙쏙 올라오네. 목장갑 꼭 끼고서 차가운 바람 속에서 눈덩이처럼 나도 얼어붙네.
저번에는 참숯, 참숯 전시관 쪽에서 낚시를 했잖아요. 오늘은 사정교 쪽에서 낚시를 합니다.
낚싯대 끝에 행운 담아 목장갑 꼭 끼고서
자, 늘 얘기하지만 낚시터에서 먹는 커피가 최고.
차가운 바람 속에서 눈덩이처럼 나도 얼어붙네.
넣으면 나와. 넣으면 계속 나와요, 계속.
낚싯대 끝에 행운 담아. 빙어야 너 어디 있니?
세 마리, 세 마리. 넣으면 나와.
얼음 아래 바람 속에
넣으면 나와, 소식에.
오늘은 널 보고 싶어. 재밌는 빙어 낚시.
넣으면 나와, 넣으면 나와.
해 뜨는 따뜻한 햇빛에
어라?
실패.
모여 앉아.
이번에는 성공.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우리 배를 채워줄 라면을 먹으며
자, 오늘 거의 끝바닥에서 나오죠. 지금 빙어들이 바닥권에 있어요. 바닥권에. 과연 오늘은 한 몇 마리 잡을까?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우리의 기쁨과 웃음 어느새 한 달이 너의 유혹도 시작돼.
현재 한 열네 마리. 바닥에 닿기 전에 계속 입질이 해요. 지금 지금 또 물려 있습니다.
오빠야 너 어디 있니?
둘,
얼음 아래 바람 속에 오늘은 널
또 두 마리. 계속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는 저기 참수 전시관 쪽에서 했었죠. 오늘은 사정교 어, 밑입니다. 여기가 참수보다는 좀 수심이 더 깊네요. 여기가 한 삼 점 몇 미터 나왔었는데 여기는 한 오 점 팔 미터, 오 점 팔 미터, 한 육 미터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본류 쪽하고 더 가깝죠. 참수 쪽은 저기서 여기서 한 이삼백 미터, 한 이백 미터 정도 가야 되거든요. 여기도 똑같이 참수하고 똑같아요. 넣으면 나옵니다. 넣으면 나와. 자, 두 마리.
더불보라 공주의 주말 여행, 바람이 부는 대로 떠나자.
거의 지금 계속 바닥에서 나오고 있어요. 바닥에서.
어디로 가든 상관없어. 지도 없이 걸어가봐.
아, 이번에는
손엔 가벼운
누가 빙어 좀 드시고 싶다 그래가지고, 어, 이번에는 빙어를 좀 가져가겠습니다. 이거 너무 많이 갖다 드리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거?
잠시 잊고
지금은, 음, 아까 처음 시작할 때보다 좀 입질이 좀 뜨문뜨문해졌네요. <clears throat> 고패질을 안 해도 아까 전에 고기가 좀 나왔는데, 빙어가 지금은 고패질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어우, 자, 오늘은 몇 마리 한번 잡아볼까요? 한 백 마리 정도는 잡아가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한 사십 마리, 삼십 마리 정도 될 것 같아요. 삼십 마리 넘나? 고패질을 계속 해줘야 돼요. 고패질을 안 하면, 어, 애들이 지금 활동을 안 하네요. 먹이 활동을.
일상은 잠시 잊고 모험이 가득한
지금은 뽕돌을 거의 수면 바닥에서 요만큼 띄워놓은 거예요. 요만큼.
지금 떠나면 늦지 않아.
고패질 이렇게 해야지 지금은 현재 빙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우, 또, 또 교통사고네.
산 너머 골짜기까지
자, 오래간만에 쌍거리네요.
이 도시를 뒤로 하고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 주말이 우리를 부르는 소리
쌍거리, 오래간만에 쌍거리네요. 아, 진짜 물속에 들어갈라나? 저기 보이시나요? 드디어 산소통하고 스쿠버다이브 장비를 다 착용하셨네. 뭐 빠뜨리셔가지고 그거 건지시러 가셨나? 낚시하다가 뭐 구멍 사이로 뭐를 빠뜨리셔가지고 그걸 수거하러 들어가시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뭔 이유가 있겠죠. 제 생각이 맞았네요. 어제 카페에 보니까, 오늘 아침인가요? 카페에 보니까 어떤 분이 핸드폰을 이렇게 구멍 사이로 빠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누가 뭐 건져 주신다고 그런 댓글을 본 것 같아요. 결국은 구멍을 뚫으셔가지고 잠수를 하셔가지고 어, 핸드폰을 꺼내 오셨네. 이게 차가운 물속에 들어가는 게 아무리 참 뭐 잠수복을 입더라도 어, 저게 쉬운 일은 아닐 텐데 금방 빨리 건지셔가지고 다행이네. 고기는 나오네. 다시 조기지니까 고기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뭐 제가 카페 활동은 잘 안하고 거의 뭐 안 한다고 봐야죠. 그래도 처음에 들어갔다 오셨으니까 쌍화차 한 잔 타드려야겠네.
아, 아유, 감사합니다. 저 싸가지 몰랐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 쌍화차 한 잔 드리고 오니까 어, 커피도 하나 얻어왔습니다. 아, 오래간만에 빙어 나오네요.
나오네, 빙어가 나오네. 갑자기 어탐기에서 어, 고기가 쫙 떴어요. 그러더니 바로 물어버리네. 자, 지금 어탐기에 빙어가 떴습니다. 자, 오늘 점심은 미역 부먹밥. 저번에는 짬뽕 부먹밥이었죠. 이렇게 낚시 나와가지고 간단하게 먹을 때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여럿이 나오면 뭐 고기를 구워 먹든지 그렇게 하겠죠. 근데 혼자 나왔을 때는 이게 최고입니다. 밥입니다. 밥. 아, 뜨거워. 미역국에다 밥 말아 먹는 느낌. 어. 음, 다 먹었습니다. 어, 어, 이거 먹으니까 더워요, 더워. 아, 또 먹었으니까 커피. 저는 믹스 커피. 확실히 이제 온도가 조금씩 올라가다 보니까 빙어 활성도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밤 되면 또 많이 나오겠죠. 근데 지금은 낮에는 어, 많이 소강 상태네요. 저번에는 커피 먹을 시간도 없었지. 계속 빙어가 나와가지고 식은 커피 먹었었는데 오늘은 따뜻한 커피 먹겠어요. 자, 어떻게 이제 오후가 되니까 입질이 딱 끊기고요. 어탐기도 고기가 빙어가 안 잡힙니다. 너무 뜨문뜨문 나와요. 지금은 밤에 나올라나 봐요. 해지고 나서. 지금 낮 기온이 많이 오르니까 오전에 느문 나와 있는데 지금은 거의 뭐 입질 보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뜨문뜨문 지금 한 마리씩 나오고 있습니다.
얼음 구멍 뚫고 앉아 생수 한 모금 들이켜. 한 마리 두 마리 쏙쏙 빙어가 쏙쏙 올라오네. 목장갑 꼭 끼고서 차가운 바람 속에서 눈덩이처럼 나도 얼어붙네. 낚싯대 끝에 행운 담아 빙어야 너 어디 있니? 얼음 바람 속에 오늘은 널 보고 싶어. 재밌는 빙어 낚시.
아, 입질이 지금 되게 예민하네요. 살살 건드려 살살 칠 때 후킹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입질이 되게 약해가지고요. 살살 입질 때 후킹을 해야 됩니다.
해 뜨면 따뜻한 햇빛에 친구들과 모여 앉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후킹. 슬슬 마감을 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반짝이는 우리의 어느새 한 마리
또 차 막히기 전에 가야죠. 확실히 지금 시기는 백곡지는, 백곡지는 오전 낚시 아니면 밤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이 많이 오르기 때문에 어, 빙어들이 활성도가 되게 약해요. 뭐 백곡지도 언제까지 얼음을 탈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요즘 낮 기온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또 내일은 눈이나 비 소식이 있는 것 같은데 비가 오고 나면 얼음이 많이 약해질 것 같아요. 딱 이제 한 마리만 잡고 가겠습니다. 자, 라스트 한 마리가 올라옵니다. 라스트 마지막 고기. 오늘 빙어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잡은 조과입니다. 조과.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먹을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빙어부터 정리를 하고, 아니 낚싯대부터 정리를 하고. 예, 땅뚜의 주말입니다. 오늘은 백곡지 여기 사정교 근처에서 오늘 낚시를 해봤습니다. 어, 며칠 전보다 낮 기온이 많이 오른 관계로 어, 아침하고 오후 세 시 넘어서 좀 입질이 있었는데 열두 시가 넘어서부터는 세 시까지는 입질이 진짜 뜨문뜨문 했었습니다. 거의 어탐기에 어, 빙어가 거의 안 나올 정도로 어, 낮 기온이 그만큼 올랐다는 얘기겠죠. 역시 오늘 평일인데도 백곡지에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기는 백곡지 사정교 근처였습니다.
Back to when we were just fools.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there were no rules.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We had nothing left to lose. Take me.